매년 구월 칠일은 사회복지에 대한 이해를 돕고 사회복지사 등 관련 종사자들의 활동을 장려하기 위해 만든 사회복지의 날입니다. 이를 기념하기 위해 강동구에서는 지난 삼 일 제이십 회 사회복지의 날 기념식 및 한마음 통합바자회를 개최했습니다. 강동구 사회복지협의회 주최로 진행된 기념식에는 사회복지 관련 종사자와 단체, 주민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해 강동구청 대강당을 가득 메웠습니다. 기념식에서는 사회복지사 선서문 낭독에 이어
지역사회 전체 사회와 함께한다.
지역사회 복지 발전에 기여한 사회복지 종사자, 주민과 단체 등 서른여섯 명의 사회복지 유공자 격려를 위한 표창장 수여식도 함께 진행돼 다시 한번 사회복지의 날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.
어르신, 아동, 청소년, 여성, 장애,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집중적으로 투자하겠습니다.
특히 올해는 한마음 통합바자회가 구청 열린뜰에서 함께 진행됐는데요. 지역 내 사회복지기관과 단체가 그동안 기부받은 후원물품을 한자리에 모아 판매하는 자리로 사회복지시설을 알리고 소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. 먹거리부터 각종 생필품까지 다양한 판매 부스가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. 이 가운데 판매 시작 전부터 주민들이 줄을 설 정도로 큰 호응을 얻은 부스가 있었는데요. 바로 이마트 특별부스입니다. 사회복지의 날을 맞아 관내 이마트 천호점과 명일점이 천오백만 원 상당의 물품을 기부했고, 주민들은 가전제품 등 질 좋은 물건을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. 제이십 회 사회복지의 날을 맞아 함께 진행된 한마음 통합바자회의 후원물품과 생산물품 판매 수익금 전액은 복지시설 운영기금으로 기부할 예정입니다.